슬림한 바디라인을 만들 수 있는 슬림핏 운동, 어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으로, 자, 그대로 얼굴 높이까지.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그대로 머리 위에서 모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팔 앞으로 모아서 그대로 위로 올리면서 돌려주세요. 오케이. 자, 이번에 볼을 잡고서 그대로 위로 푸시. 오케이. 자, 지금까지 마침 운동이었습니다. 오늘의 꿀팁 운동, 슬림핏 어깨 운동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꿈치 약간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덤벨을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흡은 올릴 때 후, 내릴 때 들여 마셔 주시면 되고요. 체중은 약간 뒤에보다는 발끝 쪽에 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팔꿈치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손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손이 올라오기보다는 손은 그냥 따라 올라오는 거고 팔꿈치가 그대로 포인트로 올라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꿈치가 어깨 옆으로 그대로 올라올 수 있게끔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릴 때 빠르게, 내릴 때 약간 천천히 후, 버티면서 내려주시고 후, 호흡 내뱉으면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어깨 꿀팁 운동이었습니다. 오늘의 스트레칭 운동은 어깨 운동에 좀 도움될 수 있는 어, 어깨 아래 광배근이라는 근육, 여기 시작점 이쪽 겨드랑이 아래쪽에 많이 뭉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를 풀어주시면 어깨 돌리는데 굉장히 유연하게 어깨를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쪽 풀어주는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폼 롤러라고 하고요. 이 롤러에다가 그대로 겨드랑이 바로 아래 이 톡 튀어나오는 어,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그대로 살짝 대주시는데 위치를 잘 못 찾으실 것 같으면 이렇게 몸통으로 위아래로 롤링하면서 약간 앞으로도 살짝 기울여 보시고 그리고 약간 뒤로도 한번 기울여 보시면 분명히 아픈 부위가 한 지점이 나타날 겁니다. 그 지점을 집중적으로 그대로 체중을 푸시하면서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집에서 삼십 초나 일 분 정도 해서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해주시면 굉장히 여기가 스트레칭이 되면서 어깨 돌리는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어깨 스트레칭이었습니다.